안녕하세요. 화백TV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옆 텃밭에 자동으로 물을 공급할 수 있는 그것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페트병을 이용해서 고추나 작물을 심어 놓은 곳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서 좀 자동적으로 물이 공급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는 페트병을 눕히는 방법으로 고추가 있는 쪽에 송곳으로 가느다란 구멍을 뚫고 또 위에 공기가 순환될 수 있도록 또 상단에 구멍을 좀 내서 자연스럽게 물이 한 방울 두 방울 공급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있습니다. 여기에 그 고추가 양쪽에 있죠. 그러면 여기에 맞게끔 구멍을 간단한 송곳으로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. 요 정도입니다. 여기 나옵니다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그래서 상단에 구멍을 하나 뚫겠습니다. 순환될 수 있도록. 이 상태에서 또 물이 또 다 공급되고 나서 없을 때는 또 물을 또 가져와서 다시 이걸 채워서 물을 공급하고 다시 공급을 하면 좋겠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구멍이 물 잘 나오죠? 또 이제 햇볕이 또 너무 강하다 보면은 이게 또 페트병이 또 빛의 굴절로 인해 가지고 폭발할 염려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적당하게 알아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반대쪽에도 한번 해보도록. 자, 구멍을 뚫었습니다.
이런 식으로 물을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철 비도 잘 안 오고 요즘 가물죠. 이런 방법으로 하게 되면은 한 이틀 3일 정도는 비가 안 와도 충분한 수분을 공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